아니 왜 술을 항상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얼른 들고, 얼른 들고. 빨리 둘이 빨리 짜내, 짜내.
안녕하세요.
빨리 이거 한 병 까가지고 둘이 짜내.
네, 감사합니다.
짠해 짠. 짠. <laughs> 쟤 뭐야? 뭐니 너? 왜 째려보고 있어? 여기? Thank you.
Have a good night.
Terima kasih.
Yeah. Have a good night. Thank you.
오, 왔다. 저희는 여기서 잠만 자고 내일 나갈 거여가지고 항구 근처에 싼 데로 그냥 잡았어요. 그냥 뭐 괜찮아.
에?
왜? 뭔데? 거기는? 베란다?
베란다라고 하기에는.
무서워. 근데 저게 제일 무서워 지금. 여기다. 여기 이름이 뭐라 그랬지?
신도.
아, 신도 야시장. 여기가 유일해요? 야시장? 아, 그래?
시장이 여기 말고도 아마 더 있지 않을까?
여기가 유일하대?
아,
딱 한 군데.
야시장이 없대, 발리는.
아.
근데 왜 없을까? 원래 동남아는 약간 야시장 엄청 잘 돼 있지 않나?
찾으면 저기도 엄청 되겠다.
저희가 사올게요. 앉아 계시면은.
네, 앉아 계세요.
어.
저희가 사올게요.
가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꼬지를 우리가 주문해 놓자 그러면은.
네.
종류별로 사보자.
종류별로? 그래. Excuse me.
Yeah.
How to order?
Yeah.
Yeah.
This nasi campur.
Campur?
Yeah, this mix. Yeah.
아.
아, mix.
Yeah.
아, 이렇게 just mix.
Yeah.
아, 그렇구나.
How much?
25.
20.
25.
Yeah.
25. 그럼 얼마야? 한 2,000원 돈? 하나 사볼까?
그럼 두 접시? 하나?
아니, 한 접시만 사보자.
하나?
아하.
그냥 앉아 계세요.
어, thank you.
Thank you. You sit there? 어, Oh, you bring there?
Yeah.
Okay. 잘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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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약간 무슨 맛이지?
이거 양념.
되게 신기한 맛 난다.
깡콩.
아, 땅콩 맛이 나네.
소스가 좀 특이할걸요? 처음에? 연해?
엄청. 얘 나시고랭 같은데?
어?
얘 미고랭 아니에요?
네. 뭐 했어요?
다 무섭게 생겼어.
미고랭 같은데요? 이건 치킨 뭐 같지 않아요? 나 얘 김치전인 줄 알았어.
어, 맛있는데?
맛있어?
멸치볶음 아니야?
뭔지, 아, 이거 새우인가 보다, 이거는.
새우?
아, 이렇게 뷔페 해가지고 이렇게 팔대요?
응.
믹스로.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판대요. 딱.
2,500원.
어.
Kita kan di sini mau dipersatukan.
그러니까 나 근데 궁금한 거, 이거 근데 뭐예요?
그냥 신들한테 바치는 그런 거 아닐까요?
길에도
맞아, 맞아.
막 있길래.
그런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아이콘 발리. 예전에 갔던 데가 아이콘 시암이었던 것 같은데 규모는 확실히 작네.
그러니까 작지?
그래도 건물 이쁘네. 네, 둘이 손잡고 다니는 거 처음 봄.
<laughs> 처음 본데.
근데 진짜
좋은데?
됐어, 됐어, 됐어.
좋은데? 좋은데?
그렇게 하면 돼요.
아, 어제 깜깜해갖고 하나도 안 보였는데 여기 이렇게 생겼구나. 아무것도 없네.
근데 이제 찾아가지고 우리까지 오는데 한 15분 걸리겠다. 이런 걸 발견해버렸어. 조금 비싸긴 한데 나중에 사가야지. 일하는 사람들, 같이 일하는 사람들 골탕 먹여야지. 저희는 누사페니다 가기 전에 간식을 조금 사려고. 아, 내 인생 간식 발견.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게 제일 맛있었나? 얘는 구운 오징어 맛, 얘는 김맛, 얘는 매운맛. 600원? 뭐야, 더럽게 비싸네? 한 500 얼마 하네? 하나씩 쭈절쭈절 먹자. 오로나민씨가 여기도 있네? 어? 오로나민씨 근데 원래 일본 거야?
그런가 봐.
오로나민씨, 아, 오로나민씨. 오늘 그거 봤으면 좋겠다. 만타가오리. 진짜 있었으면 좋겠다. 만타가오리 운이 좋아야 볼 수 있대요.
맞아, 맞아.
근데 거북이 정도는 보지 않을까? 거북이는 진짜 많이 보던데 사람들.
우리 이따가 근데 투어 끝나고 여기 와서 여기서 택시 타고 우붓으로 가는 거야?
보지 않을까? 아닐걸?
그러면?
그 투어가 데려다 줄걸?
숙소까지?
그렇지 않을까? 아닌가?
우붓까지 데려다 준다고?
너무 먼가? 하지만 우붓까지 픽업도 오잖아. 내일 지프 투어 이거 그래 한번 물어보자.
이따 물어봐야겠네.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와, 한국말 너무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10분만 더 자자 이래가지고 10분 더 자고.
필요한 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짐 뭐 내려요? 짐 뭐 내려요?
수영복.
수영복만?
수영복만 드라이버로서 챙겨서 두고 가시면 돼요.
네. 네.
이름이 뭐예요?
아, 제 이름은 dewasedana라고 합니다.
대왕 스탄나이.
대와
이름이 너무 길어서 대화라고만 불러주시면 돼요.
네.
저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스노클링 먼저 하고 가서 바로 탈의실 갔다가 옷 갈아입고 그 다음에 스노클링 하고 샤워하고 밥 먹고 그 다음에 섬 투어.
그거 하고, 네.
이 배다.
이거야?
어. 80명에서 100명 정도 탄다고 하던데.
아니 근데 배가 생각보다 작은데 많이 탄다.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여기 스노클링 하기 전에 이름하고 나이 사인해야 돼요.
네. 아, 뭐 작성해야 되는구나. 아.
WhatsApp 써요, WhatsApp. 아, WhatsApp 번호도 써야 돼요. WhatsApp 번호 하나만 이거 같이 이용할 수 있어요.
스노클링 발.
저렇게 직접 신겨가지고 오리발에 사이즈를 맞춰주네요. 나 X small이야. X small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신기하게 딱 맞대? 완전히. 애기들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배가 좀 열악해. <laughs> 이렇게 막 여럿이서.
너무 많이 탄 거 아니에요?
좌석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가라앉을 것 같아.
<laughs> 우리는 우리 거 따로 가지고 왔고. 피는 이렇게 주네요.
다이빙하면 머리카락이.
그래서 나도 혹시 몰라가지고 그냥 스노클은 챙겨왔어요.
다행스럽군.
왠지 관리는 많이 안 할 것 같아가지고.
네 군데 포인트로 가는데 첫 번째가 만타, 두 번째가 거북이 보고, 세 번째가 더 예쁜 물고기, 네 번째가 예쁜 산호.
우와, 신기해.
와, 저기서 산호를 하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가 manta 포인트인데 지금 manta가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네요. 생애 첫 manta를 볼 수 있는 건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몇 개? 몇 개 시켜야 돼?
하나씩.
하나씩, 1인당 하나씩.
1인당 하나씩?
어.
그러면
음식 하나, 음료수 하나.
음식 하나, 음료 하나. 이렇게.
rice 둘, noodle 둘.
Two chicken fried rice, two
역시 맥주는 빈땅. 빈땅도 어제 먹어봤는데 확실히 오리지널보다 이 라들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죠? 약간 탄산기도 좀 더 있는 것 같고.
확실히. 아, 제가요.
네.
<laughs>
와, 맛있겠다. Thank you.
응.
어?
이 사람들 계획이 있구나. 사람은 엄청 배고프게 만들어놓고 먹던 먹어도 맛있게 먹으러 가지고.
여기서 20분 더 가야 돼요.
여기서 20분 더. 네.
그렇군요.
그리고 다음에 클링킹 비치에서 브로큰 비치까지 30분.
네. 아, 30분.
예.
네.
그리고 브로큰 비치에서 엔젤 빌라봉 같이 붙어 있어요.
네. 아, 붙어 있어요?
거기 구경하고 나서 그리고 항구까지 1시간 가야 돼요.
아, 그렇구나.
일단 먼저 가까운 데로 클링킹 비치.
빌라봉에서 가까운 데로? 어디에다가?
<laughs> 왜요?
<laughs> 힘들어가지고.
일단 먼저 가서 만약에 예, 이따가 가면서 또 알려주시면 돼요.
네, 일단 먼저 보고. 아, 알겠어요. 네네.
<laughs>
여기는 이름이 뭐였더라?
여기?
이름은 나중에 캡션으로 달아놓을게요. 이름을 까먹었어. <laughs>
네.
여기야? 아, 여기? 우와. 오. Oh my god. <laughs> 봐봐, 시키면 또 다 한다니까 저렇게. <laughs> 영상도. Good.
오른쪽 보세요. 예.
<laughs>
소리가 나와서 더 웃길 것 같아.
오른쪽 보세요.
와, 그니까 이게 다 안 담겨.
찍어도 안 나와.
너무 예쁜데.
진짜.
여기 보세요, 카메라.
와, 여기 보세요, 카메라.
1, 2, 3. 다른 포즈.
소녀 같은데? <laughs> 우와, 진짜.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고 저거.
우와. <laughs> 뿌직뿌직했대. 어때?
저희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이게
저희는 찾아보지도 않아가지고 어떤 데인지 잘 모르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저희는 아까 거기만 보고 투어를 끝내기로 했어요.
아니 아까 이 방금 가가지고 보니까는 좋기는 좋아.
너무 더워.
좋기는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예쁘기는 진짜 예쁘고 좋긴 한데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내일 우리가 내일 지프를 안 탄다면은 나는 다
<laughs> 진짜 너무 피곤하다. <laughs> 가자 이제. 이거 완전 불량식품 맛. 그지? 이빨 깔끔했는데?
아, 이제 누사페니다 뜹니다. 너무 더웠어요. 배 타고 1시간 더 가긴 해야 되는데 나가는 게 어디야?
아니야. 배 타고 1시간 가고 거기 항구에서 또 우붓까지 1시간. 근데 차가 안 막히면 1시간. 뭐 거의 뭐 죽음이라고 봐야지.
이 시간엔 안 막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일찍 나가니까 좀 덜 막힐 것 같긴 한데 얼른 가서 체크인하고 씻고 싶다. 그거밖에 없어.
제 요트에 오신 걸 환영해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네요. 뜨겁고. <laughs> 뜨겁고 좋네요.
죄송해요.
요트에 수영장은 없나요?
아, 뛰어내리시면 돼요.
<laughs>